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도봉구 마을사회적 경제지원센터입니다. 도봉구의 마을 공동체, 주민자치, 그리고 사회적 경제 영역의 다양한 소식을 생동감 있게 전달하기 위해서 저희 센터에서 영상뉴스 도시락을 준비했습니다. 오늘부터 격주 금요일마다 센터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도봉구 주민의 다양한 즐거움을 담을 도시락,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시청, 그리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의 첫 순서는요, 마을 공동체 분야입니다. 박기범 팀장과 함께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마을 공동체 분야는 어떤 걸 준비하셨을까요?
네, 저희는 무수골, 네, 도봉구에서 가장 아름다운 무수골을 다녀왔고요. 무수골에 살고 있는 주민들이 네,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 영상으로 함께 보시죠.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무수골 십팔 통 통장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무수골 사랑 그 대표 제안자입니다. 저희들 그 무수골 사랑 모임은 그 주민들이 앉아 참여해서 같이 앉아 무, 무수골을 좀 아름답게 이쁘게 가꾸고 주민들한테 뭔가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뭐 있을까 이래 생각하다가 이 무수골 사랑이라는 모임을 만들었습니다.
저희가 김부각 만들기인데요. 사라져가는 옛 우리 고유의 음식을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의미로 갖고 시작을 한 겁니다.
어, 저도 참 김부각 좋아하는데
와우. 네, 그러게요. 와, 맛있겠다. 부각 만들기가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찹쌀이 핵심인가 봐요.
네네.
네. 찹쌀풀을 막 쓰고 계시네요. 소금도 넣고.
음, 네. 적당히 식혀서 이제 김에 바르는 거네요.
네.
음.
기름에 바삭 튀겨. 아삭아삭.
예.
네, 시원한 맥주 한 잔이 생각나는 김부각.
이제 주민들이 모두가 이제 다 같이 어울려 가지고 같이 서로 인사도 하고 서로 화목하게 놀고 또 뭐 재밌게 지내고 또 동네도 이쁘게 가꾸고 또, 또 주민들이 이제 조금이라도 소-, 소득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사업도 그쪽으로 발전하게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막 그런 생각 동의합니다.
아, 네.
음.
밥상이 아주 풍성합니다. 네.
정말 정이 넘쳐 보여요.
음, 여러 세대가 다 같이 모여서 밥 먹고 친해지는 네, 무스골 사랑 응원합니다.
네. 음. 네, 무수골 응원합니다. 네. <laughs> 아, 다음은 다른 곳이네요. 네. 음.
어, 이런 곳이 서울에 있다는 게 놀라운데요. 네.
음.
무수골 꿈틀 발전소를 이끌어가고 있는 이끌미 역할을 하고 있는 최기룡이라고 합니다. 무수골이 갖고 있는 자연 생태가 망가지지 않고 자연 생태의 꿈이 자랄 수 있는 곳, 거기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의 삶이 또한 꿈틀꿈틀 자랄 수 있는 아이들의 미래가 꿈이 잘 자랄 수 있는 곳으로 무수골을 이끌어가고자 하는 그러한 모임입니다. 무수골에 살아가고 지금까지 살았고 지금 현재도 살고 있고 미래에 살아갈 사람들이 무수골의 생태적 가치를 보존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고요. 이 무수골이라는 이 좁은 공간에서 자연 생태와 함께 살아간 아이들이 나중에 자랐을 때 자신의 꿈들을 잃지 않고 자존감을 갖고 이렇게 세상을 열어갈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 자라갈 수 있도록 돕고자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아, 너무나 좀 선한 영향력을 예, 끼치는 그런 모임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우리는 무스골에서 함께 배우고 공감한 것을 실천한다 라는 모토를 가진 무스골 꿈틀 발전소.
네. 응원합니다. 네, 무수골에서 저렇게 다양한 활동을 하고 계셨네요. 네, 정말 자부심이 높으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무스골 사랑은 네, 지속가능한 골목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올 한 해는 같은 골목에 사는 분들끼리 음식을 만들어 먹으면서 친해지려고 하고요. 무스골 꿈틀 발전소는 네, 환경 생태 지킴으로써 다양한 세대가 함께 할 수 있는 활동을 네, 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 기대하고요. 지금까지 박기범 팀장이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이번 순서는 주민자치 분야인데요. 네, 이영기 팀장님, 네, 함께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주민자치는 어떤 내용이 준비되었나요?
네, 도봉구가 올해 십사 개 동 전부 어, 주민자치를 시행하게 되는데요. 이천이십 년 하반기부터 시작하는 쌍문 이 동, 삼 동, 사 동, 창 일 동, 삼 동이 그 주인공입니다. 이를 위해 모의수행 워크숍이 진행되었는데요. 그 현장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보시죠.
보시죠.
우리 주민자치지원관님과 우리 직원들과의 그 화합과 소통이 잘 돼서 앞으로 우리 창삼동이 전환되는데 아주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동장님을 포함해서 이번에 참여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겠네요.
네, 참여하신 분들의 만족도도 굉장히 높으셨습니다. 어, 이번 모의수행 워크숍을 통해서 어, 동별로 좀 최적화된 어, 주민자치회 구성 전략들을 어, 논의하고 또 점검하고 계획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어, 하반기에 주민자치위원 모집 일정들이 이제 곧 어, 공지될 예정인데요. 그때 가, 어, 가장 중요한 거는 많은 주민들이 어, 주민자치로 많이 좀 함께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주민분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이영기 팀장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순서입니다. 바로 사회적 경제 분야인데요. 양승윤 팀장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요즘에 사회적 경제 분야에서 굉장히 핫한 교육이 있다고 하는데요. 네, 어떤 건가요?
네, 주민기술학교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주민기술학교는 지역에 계신 주민들께서 기술을 배우셔서 어, 지역의 문제를 해결하고 스스로 일자리를 만드는 것을 저희가 지원하는 그런 사업이고요. 영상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영상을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 보시죠.
보시죠. 와, 저희 센터네요.
네, 저희 일 층 센터 일 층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와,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주민기술학교 코디네이터 박나영입니다. 주민기술학교는 생활에 필요한 적정 기술을 배우고 전문 인력을 양성해서 지역의 수요를 기반으로 일자리와 수익을 창출하는 지역 선순환 사회적 경제를 육성하려고 합니다.
자신만의 색 모래로 우리가 다육이 식물을 심는 건데요. 공기 정화도 되고 침실에 놓으면 어, 산소 공급이 돼서 좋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플랜테리어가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왕이면 집에서 아무것도 모르면서 이런 걸 키우는 것보다는 좀 더 자세하게 알고 하나라도 제대로 키울 수 있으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신청하게 됐습니다.
어, 플랜테리어 이렇게 만드는 거군요.
네, 기본적으로는 수경재배를 중심으로 하는 거고요. 실내 식물을 많이 키우는, 그리고 꽃병을 예쁘게 꾸미는.
음, 저처럼 손재주 없는 사람도 누구나 가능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네.
어렵지는 않습니다.
<laughs>
수업에 오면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고 엄청 재밌어요.
집수리 과정은 이사나 인테리어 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어, 도배와 도장을 배우고, 그리고 조경원예 과정은 지역에 그 버려지고 후미진 곳, 어, 쓰레기로 방치된 곳을 어, 작은 나무와 꽃을 심고 가꾸어서 밝은 골목길을 만들려고 합니다. 두 과정 모두 배운 것을 현장에서 실습하면서 어, 자신의 적성에 맞는지 지역의 수요도 조사하고 서로 이야기를 나누면서 지역 관리 기업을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주민들이 지역의 문제를 해결하는, 그걸 통해서 일자리도 만드는 이런 사업이 목표입니다.
음, 네, 정말 꼭 주민들에게 필요한 사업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아, 네, 교육에 참여하시는 분들의 표정이 굉장히 밝은데요.
네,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집, 조경원예뿐만 아니라 집수리도 굉장히 열정적으로 참여하고 계시고 그 참여자분들 만족도 굉장히 높습니다. 주민기술학교는 총 삼 개년 차 사업이어서 올해 기본교육을 진행을 하고 이 년 차에는 심화교육, 그리고 삼 년 차에는 지역관리 기업을 만든 걸 목표로 저희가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지역에 꼭 필요한 활동인 것 같은데 시작은 미약하지만 앞으로 더 큰 성장을 기대해 볼 만합니다. 네. 지금까지 양승윤 팀장님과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영상뉴스 도시락 오늘 첫 시간이었는데요. 어떻게 보셨을까요? 네, 방송과 관련한 의견은 유튜브와 페이스북 페이지 센터 계정에 들어오셔서 영상 하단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소중한 의견 잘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격주 금요일마다 찾아올 도시락은 구월 십일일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감상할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좀 뭐 너무 이상 안 합니까?
아, 네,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만약에 또 틀리시거나 하면은 여러 번 찍기는 하는데.
네. 네.
아이, 그럼요.
잠깐만.
예, 예, 예.
적성에 맞는지 아니 어, 지역에 가서
네네.
조경 원예뿐만 아니라 집수리도 굉장히 뛰어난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카메라 요거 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
<laughs>